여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이두국에서 활동 중인 무아라고 하는데요. 네, 저희 1월 12월 이제 초에 시작하고 지금 이제 첫 이제 20일 만에 무대를 진행하게 됐는데 나는 그렇게 너무 많은 네, 뭐 관객 이런 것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좀질 기력을 이렇게 게 됐습니다. 네, 바로 이제 시작하는데 앞서서 어, 제가 처음 이제 음악을 접은 게 이제 BTS, 이제 괌이 BTS 분들이 이제 노래를 이제 듣게 된 이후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제 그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BTS 매력이 한번 시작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스페셜 곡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박수 주세요. うんうんうんうん。不満しか抜けないけど不満しか表現も無いから不満しか。ここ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오래감에 다져 내게 보는 건 진짜 힘들었지 우리가 겪던 겨울 뿐이야 파도 하늘이 겨울을 위하여 마음의 시간을 다뤄가네 호동나무소의 구멸창 미소 짓고 즐거운 바다까지가 내겨울을 느끼는 고봐 그대들을 얹혀놓자 내일은 깊은 날이 올까 고통을 터뜨는차 먼지처럼 자기 먼지처럼 날리는 눈이 날아가 조금 더 빨리 내게될수 있을 텐데 나 같이 따라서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얼마나 기다려 그 나빠를 또 썰어 널 보게 될까, 널 보게 될까 만나게 될까, 만나게 될까 창경 가가, 이 지나 다시 보아때 까지, 또 피할 때 까지, 그곳을좀더 말아 놔줘 봐.

말로는 지운다 해도 사실은 아직 널 보내지 못하는데 널거지떨어져요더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싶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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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기다려 또좀더 맘에 떴어널 보게 될까 널 보게 될까 만나게 될까 만나게 될까 니 밤이라 이 밤의 소리 아침에 다시 올 거야 어딘가 좀더 계절도 영원할 순 없을 것 같이 빛나봐요 이 겨울도 끝이 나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Every seven days second be on, be seven days you're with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every